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류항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면 좋아요. 여기 얘는 3차식이고 얘는 1차식이지? 여기다가 써주고 이번에는 뺄셈이야. 세로셈으로 똑같이 뺄 건데 동류항에 맞춰서 위아래를 써주면 좋겠어. 3x는 누구랑 동류항이냐면 위에 있는 1차식과 동류항이니까 여기다가 써주고 빼주면 좋아요. 그럼 여기서 아무것도 안 뺐으니까 그대로 써주면 되겠고 3x, 3x는 서로 빼니까 없어졌지? 0에서 얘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남을 거 아니야. 그래서 a 빼기 b는 답이 뭐다? 1번이다. 됐니? 좋아요. 얘는 바로바로 넘어갈게요. 2번 한번 볼게요. 이번에 나누어 떨어질 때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는 인수분해와 똑같은 문제다. 그래서 그렇게 풀면 된다 그랬어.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a가 x 빼기 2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0이기 때문에 양변에 뭐를 대입한다? 얘가 0 되는 2를 대입한다 라고 했어. 그럼 좌변에 대입하면 2는 4, 2, 8. 8 빼기 2는 4, 3, 12. 더하기 a 여기다 2를 대입하면 0 이렇게 되겠지. 그럼 계산하면 얼마일까? 마이너스 4니까 그지? 마이너스 4 더하기 a는 0. 그러면 a는 4. 이렇게 풀면 되겠지. 그래서 앞에 문제와 완전히 같다. 됐니? 3번 한번 보도록 할게. 이번에도 인수분해야. 얘도 같은 내용이야. 뭐냐면 3을 넣었을 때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. 앞에 문제와 유사한 문제예요. 그렇게 돼 있어. 근데 여기는 공식이 있다라고 했었지 선생님이. A 세제곱 아까 더하기 B 세제곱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빼기 B 세제곱. 공식 기억해야 돼요. A 빼기 B, A제곱 플러스 이번에 부호가 바뀌어. AB 플러스 B제곱. 공식이 이렇게 생겼어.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B 대신에 뭐만 넣으면 돼? 3만 넣으면 돼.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된 거 맞지? 얘도 3을 넣었더니 이렇게 됐어. 그러면 뭐가 된다? 얘는 A 빼기 B니까 X 빼기 3이 될 테고 여긴 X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하니까 3x가 되겠지. 더하기 B의 제곱 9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A 값은 얼마다? 3 이렇게 된 거예요. 됐니? 좋아요. 이제 빠르게 4번도 한번 볼게요. 켤레복소수 얘기가 나왔어요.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? 켤레복소수는 보통 기호로 표시를 이렇게 복소수를 이렇게 표시한다면 켤레복소수는 Z 바로 표현한다 그랬어. 근데 뭐만 부호가 바뀐 거? I 앞에 있는 부호만 바뀐 거를 우리는 켤레복소수라고 한다 그랬어. 그럼 A는 얼마일까? 3. 됐니?
그 다음 5번 보도록 하자. 이번에도 중근 얘기가 나왔다. 아까는 무슨 문제였지? 두 실근 갖는다 그랬지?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중근은 판별식 D가 0이면 돼. 판별식 D는 뭐를 의미해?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했어. 그런데 A는 얘 계수 1. 그지? 얘가 A고 얘가 B야. 그지? 얘가 A, 얘는 B, 얘는 C다라고 생각하고 계산하는 거야. 그럼 B제곱, 가운데의 제곱이니까 4, 마이너스 4, A는 1, C는 여기 A라고 돼 있지? C라는 뜻은 요 상수항을 의미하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A, B, C 순서대로 했을 때 B제곱, 예, X 앞에 있는 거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X제곱의 계수 곱하기 상수항, 이걸 뜻해. 그럼 얘가 0 되는 값만 찾으면 되겠지? 그러면 4 빼기 4a는 0이니까 a는 1이 되겠다. 그지? 그래서 5번에 1. 어렵지 않아. 왜 중근을 갖는다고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앞에 5번 설명 다시 보면 돼요. 우리 여기서 설명했어. 어디 설명했었냐면 여기 서로 다른 두 실근 여기서 설명했었지. 그래서 이제 걔랑 똑같으니까 그 설명 다시 보면 돼요. 좋아. 6번 여기 이번에 보자. 이번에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이거는